다음 그림에서 선분 DE의 제곱 플러스 선분 DF의 제곱의 최소값은 선분 DE와 DF를 XY로 놓으면 선분 DE의 제곱 플러스 선분 DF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됩니다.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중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헤론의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ABC라고 한다면 small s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루트 s의 s-a, s-b, s-c를 통해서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이 small s라고 하는 것은 4, 6, 8의 합을 2로 나눈 값, 즉 9를 통해서 루트 9의 9-4, 9-6, 9-8, 즉 3루트 15가 됩니다. 그리고 삼각형 ABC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 ABD와 삼각형 DBC의 넓이의 합이 되고 삼각형 ABD는 2분의 4x가 되고 DBC는 2분의 6y가 되죠. 그래서 결국 2x 플러스 3y가 삼각형 ABC의 넓이가 됩니다. 여기서 2x 플러스 3y를 제곱해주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문제에서 물어본 x제곱 플러스 y제곱, 즉 선분 DE의 제곱 플러스 선분 DF의 제곱을 13분의 135 이상으로 구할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최소값은 13분의 135가 됩니다.